자, 투표소 연결해 보겠습니다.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할 이십 대 대선 투표가 오늘 오전 여섯 시부터 시작됐습니다. 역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관심에, 뜨거운 국민들의 관심에 투표율이 팔십 퍼센트까지 나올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. 투표 상황은, 투표소 상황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. 전국 세 곳의 투표소를 지금부터 차례로 연결해 드릴 텐데 먼저 서울 가보겠습니다. 가장 큰 승부처죠. 서울에 나가 있는 윤서아 기자, 자, 현장 분위기 좀 전해주시죠.
네, 이곳 종로구 이북 오도위원회에 설치된 평창동 제삼 투표소에서는 오전 여섯 시부터 투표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직 이른 시간이지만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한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현재 전국 만 사천사백육십사 개 투표소에서 투표가 진행되고 있고 오전 아홉 시 기준 투표율은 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번 선거에서는 투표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을지도 관심인데요. 사전투표율은 삼십육 점 구삼 퍼센트로 역대 사전투표율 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종전 가장 높은 사전투표율을 기록했던 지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총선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은 수치인데요. 오늘 본 투표에서 투표율이 사십사 퍼센트만 나와도 전체 투표율은 팔십 퍼센트를 넘게 됩니다. 투표 가능 시간은 일반 유권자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, 코로나 확진자나 격리자는 오후 여섯 시 일반 유권자들이 투표를 마친 뒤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투표할 수 있습니다. 확진자 등은 오후 일곱 시 반까지만 투표소에 도착하면 투표 마감 시각이 지나도 번호표를 받아 투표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오늘 투표는 사전투표와 달리 주소지 관할 투표소에서만 할 수 있다는 점 유념하셔야겠습니다. 평창동 제삼 투표소에서 티비조선 윤서아입니다.